안녕하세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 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또바기 마을의 주인장 또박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5월 둘째 주 최종 정산, 그리고 저축, 그 다음에 5월 셋째 주 예산 짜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예산 가지고 와서 정리하면서 저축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쪽에다가 두고 이쪽에다가 가계부를 펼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계부를 보시는 게 중요하실 테니 보이실까요? 여기가 잘 안 집히는데 이걸로 잠깐 집어둘게요. 일단 5월 10일 금요일에는요, 2,800원의 지출이 있었어요. 10,000원 예산이었고요. 2,800원 지출해서 7,200원이 남았습니다. 7,200원. 7,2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에는 무지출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도 무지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수입이 있었어요. 짜라란, 16만 5천원의 수입이 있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된 수입이냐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5월 6일 월요일에 5만원 엄마한테 용돈을 받았어요. 어린이날이라서. 그리고 화요일에는 친구한테 받을 돈이 있어서 15,000원 받았고요. 다음에 토요일에 제가 당근 거래를 했어요. 그래서 5만원 수입이 있었고 일요일에 아빠한테 5만원의 용돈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총 16만 5천원의 수입을 얻을 수 있었고요. 정리하고 한번 세볼게요.
딴, 따란, 따란, 딴, 딴. 제가 요즘에 세는 걸 연습하고 있어요. 총 187,200원입니다. 여기서 요 200원은 저금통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 바로 5월 셋째 주. 잠시만요. 손톱이 요즘에 이상해요. 좀 삐뚤어졌어. 5월 셋째 주 예산을 짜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다 잠시 내려놓고 이번 주는 요렇게 갈 겁니다. 이게 얼마냐면요. 5만원, 5만원, 5만원 해서 15만원입니다. 15만원이고요. 월요일부터 차근차근 채워보도록 할게요. 월요일 10,000원, 화요일 15,000원, 수요일에 40,000원. 아, 이거 빼줘야죠. 저는 10,000원, 15,000원, 수요일 40,000원, 그 다음에 목요일 10,000원, 금요일 10,000원, 토요일 10,000원, 일요일 5,000원, 혹시 모를 비상금 50,000원까지. 해서 10만 5,000원 모두 채워줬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집어넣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다시 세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8만 7천원. 잔돈 바꾸고 처음으로 저축할 아이들 꺼내서 돌아올게요. 일단 복권을 긁어주도록, 아니, 복권을 한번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색깔이 이제는 뭐 별로 상관이 없어서 <laughs> 눈을 감지 않고 섞도록 할게요. 여기서 두 장 뽑을 겁니다. 아, 뭐를 뽑을까? 이거. 그리고 이번엔 보라색으로 하나 뽑아줄까요? 일단 이렇게 두 개 뽑았고요. 오늘은 봅시다. 요거. 이게 무슨 색이죠? 아무튼 블루 72번 색입니다. 요 색으로 오늘은 체크를 해줄게요. 바로 긁어주도록 할게요. 긁은 결과 13,000원, 12,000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금액이 맞는 거는 30이 없으니까 30을 일단 치워줄게요. 일단은 12개월에 있는지 찾아볼게요. 12 있다. 아니, 12가 아니라 12,000원. 12,000원. 그 다음에 13. 13은 일단 한번 쭈루룩 다른 데도 봐볼게요.
13,000원. 오, 여기 있다. 13,000원. 오, 이번에는 딱 맞게 들어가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이 아이 둘은 일단 넣어주고 정리를 해줄게요. 제가 요거 4장을 저번 영상에서 같이 더해서 넣지 않아도 됐는데 <laughs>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도 또 더 긁어봤습니다. 그러면 빼기 12,000원, 빼기 13,000원 하면 162,000원이 남았네요. 네, 162,000원은 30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30에 찾아보고, 일단 저는 무조건 얘를 처음으로 넣을 거예요. 일단은 20,000원 넣을까요? 이거는 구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제 구겨진 지폐 모음 지갑에서 꺼내줄게요. 20,000원 주고 체크해주고 20,000원 빼주고 더 넣고 싶은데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 해볼게요. 그 다음은 누누초밥 8,000원. 그 다음에 8,000원. 진짜 은행놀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8,000원. 16만 2,000원이 남았대요. 그러면 한번 12만 6,000원이 맞는지 확인해보고 아이스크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0, 11, 12, 6,000원 맞네요. 아이스크림에다가 7,000원, 14,000원, 21,000원, 21,000원 넣읍시다. 1,000원짜리가 한 장 있으니까 맞죠? 7, 3에 21. 응. 21,000원. 그 다음에 여기는 넘겨볼 거예요. 다시 12개월 꺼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7,000원 네, 넣기 전에 잔돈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9,000원밖에 안 되는군요. 그러면 일단 다시 꺼내고 여기에 7,000원 하면은 이거를 빼면 되겠다 하고 빼면은 7,000원 맞죠? 어잉. 5,000원은 다음번에 넣어줄게요. 다음에 100만원 여기 15,000원 넣어줄게요. 82,000원 들어갔네요. 두 번째만.
그 다음은 요거 이제 시네마 한번 살펴볼게요. 다들 예상하셨겠죠? <laughs> 15,000원 일단 넣어줄 거고요. 다음에 12,000원까지 넣어줄게요. 다음은 앨리스. 앨리스에 5,000원. 지금 12,000원 있죠. 12,000원. 1,000원까지 하면은 15,000원 넣고 2,000원을 빼면은 되지 않을까요? 그럼 25,000원. 일단은 맞나요? 일단 해볼게요. 응, 25,000원 맞네요. 쑥쑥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그 다음에 일단은 다음 43,000원 맞는지, 다음은 여기 외식일지에 일단은 15,000원.
그다음에 15,000원 하나 더. 13,000원은 집밥일지로 가겠습니다. 딱 맞네요. 좋아요. 아주 뿌듯합니다. 그러면 정리하고 다시 만나요. 네, 여러분. 오늘은 조명이 바로 카메라 바로 위에 위치해 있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앞으로는 이렇게 찍어볼까 싶어요. 이렇게 쬐는 게 아니고 이렇게 쬐는 게 더 밝아 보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알차게 정산하고 저축하고 예산 짜기까지 나눠 같이 함께 해봤는데요. <laughs> 아주 뿌듯하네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또바기 마을에 또 놀러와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